하나님의 말씀 시편 팔십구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기이한 일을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반석 성도 여러분, 오늘 함께 예배하게 됨이 너무나 기쁘고요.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꼭 만나심으로 부족함이 없는 놀라운 신앙의 세계, 영적 세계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신앙생활은 세상 나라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 백성으로 하늘나라를 사는 것을 신앙생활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늘나라를 살려면 사실은 영적 세계가 열려야 하늘나라를 살 수 있습니다. 영적 세계가 열리지 않으면 뭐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을 한다 해도 여전히 세상 나라를 사는 신앙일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 나라를 사는데, 사는데 쓰는 말씀이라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말씀을 가지고 세상 나라를 살아봤더니 말씀대로 하나님이 응답하시거나 이루어주지 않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오해도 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실망도 하고, 그래 전에는 막 기도도 하고 전에는 말씀 묵상도 열심히 하다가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묵상 생활을 소홀히 하는, 또 기도 생활을 소홀히, 소홀히 하는 그런 성도들을 참 많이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 나라를 위해서 쓰는 것을 불법이라 그렇게 성경은 표현합니다. 그 예가 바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이지요. 어, 여러분 잘 알다시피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이십삼 절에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또 주의 이름을 빌려 가지고 세상 나라를 잘 살려고 하는 데 쓰니 이것이 불법이다, 그런 말씀이지요. 그래서 하늘나라 말씀을 가지고 세상 나라를 잘 사는 데 쓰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대로 안 이루어진다고 오해하는 분들이 참 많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전에 내가 기도 생활을 열심히 하다가 지금 전에 말씀 생활을 열심히 하다가 안 하고 있다면 그런 차원에서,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늘나라를 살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 나라를 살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이제 말씀으로 사는 것인데요. 또 말씀으로 살려면 영적 세계가 열려야 하고요. 그래서 영적 세계가 열린 사람들은 말씀을 붙잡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목사님, 어떻게 하면 영적 세계가 열려요? 지난주에 메시지를 전해드렸습니다. 성령의 권능이 임하면. 그런데 오늘은 성령의 권능이 아니라도 영적 세계가 열리는 그런 방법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목사님, 그러면 성령의 권능이 아닌 어떠한 방법으로라도 영적 세계가 열립니까? 제가 경험한 바로는 성령의 권능이 아닐지라도 매일매일 자기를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자기를 세우는 훈련을 하시면 열리는 것을 경험하고 그렇게 권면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네. 또 하나님은 영이시네. 그러니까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자기를 세우면 그 말씀의 세계가 열리고 영적 세계가 열린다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세계가 열릴 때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날 때에 비로소 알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은 일점일획이라도 다 이루는 말씀이구나. 이것을 영적 세계가 열릴 때에 경험하고 깨닫고 고백하게 된다는 말씀이죠. 결론적으로 신앙생활은 육적 세계를 사는 것이 아니라 영적 세계를 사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는 영적 세계가 열린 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었고요. 오늘은 영적 세계가 열리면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영적 세계가 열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입니다. 영적 세계가 보입니다.
즉 하늘나라가 보인다 그 말이지요. 당연하지요. 여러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일까요? 눈에 보이는 세상 나라가 진짜일까요? 말씀이 진짜요, 본질이지요. 왜냐하면 이 눈에 보이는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기 때문에 말씀이 진짜요, 본질이라는 말씀이죠. 또 물어보겠습니다. 잠깐의 세상이 진짜일까요? 영원한 세상이 진짜일까요? 영원한 세계가 진짜이지요. 신앙생활은 영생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사는 세계가 영적 세계요, 신앙의 삶인 것이죠. 눈에 보이는 세상 나라는 세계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심판할 때에 종이짝처럼 말려버리는 것이 눈에 보이는 세상 나라입니다. 그리고 육신이 죽으면 이 세상 나라도 끝입니다. 신앙생활은 그래서 말씀으로 사는 건데요. 말씀은 곧 영이요 하나님이시니 영적 세계에 열린 사람들은 말씀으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시인의 세계는 눈에 보이는 세상 나라일까요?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인 하늘나라일까요? 그러니까 이 영원이라는 이 단어는 세상 나라에서는 어울리지 않는 그런 단어이지요. 영원이라는 단어는 영적 세계에 적용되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육은 길어봐야 칠팔십 년입니다. 그러나 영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보이는 세상 나라를 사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를 사는 것입니다. 영적 세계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게 어딜까요? 아, 이런 질문에 답을 선뜻하지 못한다면 참 우리는 예수를 수십 년 믿어도 어, 영적 예배를 드리고 신앙을 한 것이 아니라 늘 육적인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이 이러한 에, 에, 단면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영적 세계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은 바로 예배하는 장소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에 영과 진리로 하나님이 임하십니다. 그래서 성령도 영이요, 진리의 말씀도 영이십니다. 하나님이 영이시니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영을 열어서 영과 진리로 임하시는 그 예배 장소에서 하나님을, 영을 열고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는 장소가 바로 예배 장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을 열고 하나님을 만날 때, 예배할 때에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그게 아버지의 뜻을 알게 되고 아버지의 마음을 만나게 되고 또 아버지의 뜻을 깨닫고 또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또 회개케도 하시고, 이게 영입니다. 영. 이게 하나님을 성령께서 어떻게 역할을 하십니까? 보혜사 성령, 이렇게 성령께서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도록 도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깨달아지고 또 회개도 되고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고, 이건 다 영으로 직접 만나는 순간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기적을 보면 잘 믿을 게, 이건 기적은 육으로 보고 만지고 이런 것 아닙니까? 그건 믿음이 없어도 불신자도 기적은 인정합니다. 근데 저들은 영적 세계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의 뜻을 알게 되고, 이건 영으로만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주님의 십자가에서 죄악 가운데 있는 영을 살린 사람들만이 이렇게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적 예배를 드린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만나게 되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 있는데요. 주여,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이런 예배의 고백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배 가운데 생명 되신 주님을 만났고 길과 진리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만났으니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 부족함이 없다는 말씀은 세상적으로 뭘 부족함이 없이 많이 가졌다는 표현이 아니라 예수 생명을 만났으니 부족함이 없다는 영적 표현인 것입니다. 나를 사람 앞에, 세상 앞에 세우지 마시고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를 세워보십시오. 영적 세계가 열리고 하나님을 그 영으로 직접 만나는 놀라운 세계가 펼쳐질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입니다. 인자하심과 성실하신 하나님이 보입니다. 오늘 펼쳐놓은 본문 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히 알게 하리이다 합니다.
영적 세계를 사는 시인의 신앙 고백입니다. 영적 세계가 열리고 영적 세계를 살다 보면 날마다 주님을 만나게 되는데요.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누구나 이 시인과 같이 한결같은 고백을 하게 됩니다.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리이다. 왜 이런 고백이 나올까요? 영적 세계가 펼쳐지면 변함없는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하심을 만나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기 인자가 무엇이냐면 우리는 늘 죄를 짓는데 하나님은 늘, 주님은 늘 우리를 주의 보혈로 깨끗게 하고 품으시고 안으시고, 이게 주의 인자하심이에요. 또 성실은 뭐냐면 늘 하나님보다 세상으로, 말씀보다 돈을 더 좋아하고 이렇게 어거지, 어그러진 길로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가는 우리를 세상 같으면 막 그런 사람 버릴 텐데 끊임없이 성실하게 또 끌어다 품으시고 또 끌어다 품으시고 이렇게 성실하신 그 하나님의 그 일들을 보고 영적 세계에 열린 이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죠. 당연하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노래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지요. 여러분, 왜 주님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라고 하셨는지 여러분 그 의미를 여러분 아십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을 떠나면 죄 짓는 일밖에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말씀이죠. 어느 반어적으로 설명을 하면 그렇습니다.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식입니다. 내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없고, 돈보다 말씀을 더 사랑할 수 없고, 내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더 드러내, 드러낼 수 없는 본질상 진노의 자식들입니다. 그 이게 죄의 삶이죠. 끊임없이 이렇게 사는 나를 성실하시게 인자하심으로 외면치 않으시고 이끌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영적 세계가 열린 사람들을 보게 될 때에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찬양하지 아니할 수가 없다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이 영적 세계가 열려서 이 시인과 같이 하나님을 인자하심과 성실하신 하나님을 만나서 이 인자하심과 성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신앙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할 일이 보입니다. 이렇게 영적 세계가 열리고 하나님을 본 사람들이 그 다음에 하는 일이 있는데 그게 뭘까요?
그게 찬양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뭔 일을 한다 그러면 뭐 이렇게 뭐, 뭐 대단한 일을 하여야 하나님이 기뻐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성경을 늘 배우지 않아서 하는 생각들이고요. 성경을 잘 배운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해야 될 한 가지 일이 있다면 뭐냐 물으시면 다 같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일이다. 그게 뭐 우리가 어떻게 애쓰고 노력하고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사람 입장에서 성경을 보고 하나님을 대하다 보니까, 예, 하나님도 우리가 사람 같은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막 바벨탑을 쌓고 산을 바다로 옮기고 죽은 자를 살려내고 막 이런 일을 해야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는 줄 그렇게 잘못 하나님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산을 바다로 옮기고 뭐 죽은 자를 살리고 그런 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이렇게 된다 하셨습니다. 겨자씨가 큰 믿음이 아니거든. 이게 하늘나라는 그런 게 큰 게 아니다. 사람이 어떻게 노력과 뭐 대단한 일을 한다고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그게 큰 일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큰 일은 뭐냐면 이렇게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또 십자가를 지시며 우리를 사랑해 주신 이 놀라운 일에 찬양하는 일이죠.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펼쳐놓은 본문 오 절에는 여호와여 주의 기이한 일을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하리이다. 뭐가 기이한 일일까요? 산을 바다로 옮기고 죽은 자를 살리는 걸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하는 기이한 일들이고요. 이 시인과 같이 영적 세계가 열릴 때에 기이한 일이 뭡니까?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한 일, 그것이 기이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뭘까요? 그것이 바로 창조주가 피조물인 벌레 같은 우리를 위하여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또 그 피조물인 인간의 죄를 사하시려고 친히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살찢고 피 흘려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인 이것만큼 기이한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영적 세계가 열려야 이 주님의 십자가의 그 희생이 얼마나 기이한 일인지 대단한 기적인지. 근데 여러분, 영적 세계가 열리지 않으니까 벳새다 광야의 기적을 일으키신 주님은 막 따라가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았는데 십자가를 지신 정말 이 기이한 일은 영적 세계가 열리지 않으니까 그 십자가를 지신 주님 앞에 아무도 제자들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시려면 영적 세계가 열려야 한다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이렇게 귀한 일을 행하신 이 주님을 만난 사람들이 영원토록 찬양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본시의 마지막 절 오십이 절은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영적 세계를 사는 사람들의 할 일이다, 그 말씀이죠. 하나님이 하신 이 위대한 일보다 더 위대한 일은 없습니다. 십자가를 져주신 일, 하늘 보좌를 버리고 나 살려주신 일, 이 위대한 일을 나에게 행하신 것입니다. 이 귀한 일은, 이 귀한 일 때문에 내가 평생토록 내가 원하는 거 하나도 이루어주지 아니하실지라도 좋습니다. 이 귀한 일은 감히 받을 수 없는 존재인 이 죄인인 내가 이 귀한 일을 주님으로부터 선물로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이렇게 나에게 귀한 일을 행하신 이 주님께 영원토록 찬양을 올려드리는 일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게 영적 세계가 열릴 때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신앙은 세상 나라를 사는 것이 아니라 영적 세계를 사는 것입니다. 나를 사람 앞에 세우지 말고 세상 앞에 세우지 말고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세워보십시오. 영적 세계가 열리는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 세계에서 하나님을 직접 만나십시오. 내게 귀한 일을 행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일을 영원토록 감사하고 예배하고 찬양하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의 사역들, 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올리며 넓은 바다가 주를 노래해. 모든 만물 주를 경배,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모든 만물 주를 경배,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